매사 우유부단하다면 목표가 없어서다. 잘하는 일을 하면 이미 구십오 퍼센트를 이긴 것이나 다름없다. 대다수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잘하는지 전혀 모른다. 사실 그 답은 아주 간단하게 찾을 수 있다. 답을 찾는 기준은 하나다. 내가 그 일을 맡았을 때 일할 엄두가 안 나고 하는 것마다 실수투성이었는지 아니면 물 만난 물고기처럼 척척 잘 해냈었는지를 생각해보면 된다. 뜨거운 열정, 높은 월급, 이런 것들은 일단 제쳐두고 생각하라. 자신에게 너무 버겁고 계속 좌절감을 안겨주는 일 앞에서는 제 아무리 뜨거운 열정도 차갑게 식기 마련이다. 게다가 매번 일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당신에게 높은 월급을 줄 바보 같은 사장이 어디 있겠는가? 어떤 분야에 처음 일을 할 때 그 분야에 소질이 있으면 일의 핵심을 금방 파악할 수 있다. 중요하지 않은 결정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라. 과거 하버드 대학에서 사람을 가난하게 만드는 아홉 가지 원인을 발표한 적이 있다. 그 아홉 가지 원인 중 첫 번째는 우유부단함이다. 사소한 것에 사로잡혀 쉽게 결정하지 못하는 우유부단함은 사람을 가난하게 만든다. 즉, 우유부단함은 자기 인생을 망친다. 사소한 일에 에너지를 허비하느라 정작 중요한 일을 할 시간이 없어졌기 때문이다. 단순한 인맥 확장은 시간 낭비일 뿐이다. 많은 이들이 우유부단한 이유는 명확한 목표 없이 행동하기 때문이다. 똑똑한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 자신만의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 엉뚱한 곳에서 힘을 빼고 있진 않은가? 선택은 노력보다 중요하다. 현실을 객관적이고 이성적으로 인지하고 판단하는 것은 목표 실현의 첫걸음이다. 무의미한 것들에 노력을 허비하지 마라. 유한한 인생, 시행착오는 짧고 굵게. 이제 더는 원하는 인생은 다른 곳에 있다라는 생각을 던져버려라. 내 인생은 내 손안에 있다. 일단 시작하면 희망이 생긴다. 어제도 내일도 차단하고 오늘 현재를 살아라. 사실 대부분의 일이 그렇다. 그 일의 가능성과 희망을 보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희망이 생긴다. 과거는 결국 지나가게 되어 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한다 해도 지나간 과거는 바뀌지 않는다. 불안을 내려놓고 온전한 오늘 하루를 보내자. 그리고 모든 지혜와 열정을 끌어모아 오늘 하루를 멋지게 살아보자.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너무 애쓰지 마라. 나와 맞지 않는 집단에 날 억지로 끼워 맞추려 하기보단 그 시간에 자신을 단련해서 그들이 나를 찾아오게 만들어라.
피상적인 관계일수록 말을 최대한 아껴라. 만약 상대와 감정적으로 친밀한 사이가 아니라면 입을 꾹 다물고 말을 아껴라. 의미 없는 인간관계에 시간을 쏟지 마라. 우리가 타인을 바꿀 수는 없지만 적어도 누구와 어울릴지는 선택할 수 있다. 내 인생에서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로부터 멀어져라. 그리고 내 삶의 활력을 소모하는 일들로부터 멀어져라. 그 대신 내 삶에서 중요한 사람, 그리고 중요한 일에 시간을 투자하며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가자. 찬란하게 빛날 나의 인생을 위해. 선을 지키면 인간관계가 편하다. 관계의 선을 지켜야 호감을 얻는다. 인간관계로부터 오는 모든 스트레스와 갈등은 무심결에 관계의 마지노선을 넘었을 때 시작된다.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악의는 바로 자기 생각을 남에게 강요하는 것이다. 타인이 다정하게 대해주길 원한다면 먼저 진심을 다해라. 타인의 호감을 얻고 싶다면 반드시 관계의 선을 지켜라. 타인의 삶에 왈가왈부하지 마라. 간섭받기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다른 사람과 잘 어울려 지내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남의 삶에 끼어들지 않는 것이다. 누구나 자신만의 생활 방식이 있다. 우리 개개인이 인식하는 세상은 결국 자기 자신이 창조한 세상이다. 따라서 이 세상에 절대적으로 좋고 나쁨, 옳고 그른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어차피 이 세상에 완벽한 인생을 사는 사람은 없다. 그렇다면 타인의 삶을 조용히 존중하며 지켜보자. 사실 세상 사람들은 나를 신경 쓰지 않는다. 남에게 신경 쓸 만큼 한가한 사람은 없다. 남과 비교하며 불행을 자초하지 마라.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이라면 받아들이고 받아들일 수 없다면 자신을 바꿔라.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순 없지만 우리 자신은 바꿀 수 있다. 나에게 투자하는 것만큼 확실한 투자는 없다. 자기 자신에게 하는 투자는 세금을 낼 필요가 없고 인플레이션조차 당신에게 영향을 줄 수 없다. 당신이 직접 배우고 경험한 것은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다. 누구나 자기 자신한테 투자할 수 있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투자하는 돈을 아까워하지 마라. 유한한 자금을 무한한 가능성에 써라. 타인의 기대는 타인의 몫이다. 인생은 긴 여정이다. 타인의 잣대에 위축되지 마라. 그 대신 자신의 마음에 솔직해지고 내가 진짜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찾아라.
타인의 기대는 타인의 몫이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성취하면 된다. 나답게 살자. 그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멋있는 일이다. 안정적인 삶만이 전부가 아니다. 감정을 다스리지 말고 문제를 해결하라. 유리멘탈을 가진 사람은 되게 예민하고 자기중심적이며 쉽게 상처받는다. 타인의 평가에 매달리지 마라. 사람들은 세상의 가장 큰 적이 자기 자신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세상의 가장 큰 조력자 역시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한다. 사실 예민하고 쉽게 상처받는 근본적인 이유는 자신만의 생각과 신념이 없어서다. 다시 말해 사람은 어떤 일에 대해 확고한 판단을 내릴 수 있을 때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일치되고 타인의 지적과 비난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이러한 상태에 이르렀을 때 비로소 진정한 내가 보인다. 결국 진정한 의미의 성숙은 유리멘탈과 작별하는 데서 시작된다. 지적과 비난에 타격을 잘 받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다른 사람에게 낭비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만의 가치 기준이 확실하고 명확하기 때문이다. 살기 바쁜 세상에서 누구에게 둘러싸여 있을 필요도 없고 다른 사람의 표정과 기분을 신경 쓸 필요도 없다. 사람들은 만만해 보이는 사람일수록 더 쉽고 하찮게 본다. 결국 실력이 있어야 더 많은 존경을 받을 수 있다. 실력이 따라주지 않는데 자존심을 앞세우는 것은 논할 가치가 없다. 그러므로 남에게 화를 내는 대신 실력을 키우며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라. 충분한 실력을 갖추면 상대방은 저절로 당신을 다르게 바라볼 것이다. 자존감은 내가 억지로 우긴다고 생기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남에게 의존해서는 자존감을 찾을 수 없다. 자존감은 오직 자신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다. 유리멘탈과의 작별은 자신의 예민한 감정을 더 잘 수용하기 위한 선택이다. 예민하고 섬세한 사람은 쉽게 상처받고 무너지기도 하지만 그만큼 감동도 쉽게 받는다. 그래서 상대가 조금만 잘해줘도 그들은 그 사실을 기억하고 더 크게 보답한다. 또 예민하고 섬세한 사람은 타인의 숨겨진 감정이나 미묘한 표현을 더 잘 감지할 수 있다. 유리멘탈이라는 단점을 공감 능력이라는 장점으로 바꿀 수 있다면, 나아가 예민함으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섬세함으로 상대방을 감동시킬 수 있다면 이는 분명 대인관계에서 크나큰 이점이 된다.
내 삶을 장악할 때 비로소 온전함을 느낀다. 자율적인 사람은 스스로 삶의 규칙을 세운다. 미국의 정신과 의사 모건 스카펙에 저서 아직도 가야 할 길에서는 자기 절제력에 관해 이렇게 이야기한다. 자기 절제력은 인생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고 고통을 줄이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도구다. 스티브 잡스는 이렇게 말했다. 집중과 단순화가 성공의 비결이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라. 다른 사람의 성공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다. 돌아보면 당신 뒤에도 당신을 부러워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물론 우리가 아주 특별히 뛰어난 사람은 아닐 수 있다. 그렇다고 해도 우리의 삶은 결코 초라하지 않다. 자신을 부양할 수 있고 매월 수중에 약간의 여윳돈도 가지고 있으며 업무 능력도 향상되고 있다. 뭐라든 내가 결정한 대로 나답게 사는 방법. 차이웨이 저자의 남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기라는 책이었어요. 다른 사람의 머리로 자신의 삶을 판단하지 마라. 좀 센 내용도 있잖아요. 책 표지에 나와 있어요. 삶의 주도권을 잡고 나답게 성공하는 쉰한 가지 독한 조언. 또 독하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보면 그렇게 또 독하진 않은데 좀 여러모로 정신을 차리게 해주는 그런 내용이 있어서 막힘없이 술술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일 공감이 갔던 게 사람들은 세상의 가장 큰 적이 자기 자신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세상의 가장 큰 조력자 역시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한다. 맞아요. 약간 내가 나를 어떻게 대접하느냐에 따라서 남도 그걸 보고 나를 어떻게 대접할지 본다고 하잖아요. 내가 나를 막 비하하고 자신감 없어하고 그러면 약간 뭐 올해 내 진가? 뭐랄까요. 사람마다 좀 좋은 점이 있잖아요. 그런 걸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새로 만난 사람들은 이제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 내 자신감이 어떤지, 그러니까 그 분위기 같은 것만 보고 이제 뭐랄까요. 스스로 좀 갑을 이런 걸 정하는 거죠. 아, 얘는 나보다 좀 못한가 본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뭘 가지고 있던 약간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 좀 자기 비하는 어떻게 보면 좀 세상을 쉽고 가볍게, 그러니까 좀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잘못하면, 그러니까 올바른 사람 앞에서 그걸 이용하지 않으면 자칫하면 그냥 나를 무시할 건덕지를 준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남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기가 제목이고 남이 나를 무시하든 말든 뭐 내가 아니면 그만이다 할 수 있지만 뭐 굳이 나서가지고 막 나를 하대하고 무시할 이유를 줄 필요는 없잖아요. 세상에는 또 이렇게 뭐랄까요, 매너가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적당히 내가 나를 잘 대접해주고 좀 토닥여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저자가 이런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저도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대도시 그리고 좀 뭐랄까요, 인기가 많은 도시에 살면 생활비가 당연히 높겠죠. 근데 그렇다고 또 한가한데, 약간 그런 게 나랑 잘 맞으면 모르겠는데 마냥 돈 때문에, 그러니까 뭐 아무 연고도 없고 뭐 딱히 재밌는 게 있지도 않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어, 뭐랄까요, 그런 데서는 좀 안정적이게 살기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생활비가 적게 들 거니까. 제가 사는 도시는 이제 호주의 브리즈번이라는 곳인데, 브리즈번이 좀 재미는 없지만 물가가 싸고 그랬던 것 같거든요. 좀 오래전에. 근데 그렇게 좀 위안을 삼고, 그래 좀 재미는 없지만 물가도 싸고 괜찮지. 근데 진짜 그런 걸 보고 갈 거면 자가를 마련해서 가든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집값이 엄청나게 올랐고 여기는 딱히 막 재미가 없는 건 그대로인데 약간 살기는 더 팍팍해진 거예요. 근데 제 마음속에는 막 좀 멋있는 도시, 약간 문화생활도 더 많이 할 수 있고 그런 도시가 위시리스트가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저자도 그런 선택을 해야 했을 때가 있었는데, 내가 대도시에 남기로 선택한 결정적인 이유는 안정된 삶이 나의 욕구를 채워줄 수 없을 것이라는 판단 때문이었다. 참 자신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아직 이사 같은 건 생각을 하진 않고 있고 좀 여행을 더 많이 다니고 이번 년에는 좀 어디 가고 싶었던 곳에 가보는 그런 한 해를 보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는 또 어디 마음에 드는 도시 같은데 정착하러 또 옮길 수도 있겠죠? 이 책을 읽으니까 좀 나 자신의 가치관 이런 걸 좀 더 소중히 하자. 난 남들이 중요하다고 하는 게 나한테는 안 중요할 수도 있잖아. 어떤 순간에는 잘 모르겠을 때 특히 그런 마음 들 때 있잖아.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건 이유가 있어. 남들이 많이 선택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 일단 따라하자. 맞기도 한데 좀 더 깊이 생각해보면 어, 뭐 평범한 취향 이런 게 있으면 모르겠는데 좀 유별나다 이런 소리를 들으신 분은 남들이 한다고 하는 게 행복을 주지 않는다는 걸 느끼는 순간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런 걸 느끼게 되니까 이 책에서 강조하듯이 남한테 쓸데없이 오지랖 부리면서 충고하지 말고 약간 나의 인생이나 잘 살 것.
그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다들 선을 잘 지키고 중요하지 않은 결정에 에너지 낭비하지 않고 스스로 잘하고 재밌는 일, 그런 일을 더 많이 채우는 그런 행복한 삶 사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